돌아왔습니다. 여전히 제 옆엔 남친 부담이가 있고요. 이번엔 저희 친...
내려 내려앉아.
야, 근데 나 지금 구급상자도 있어.
해달래.
싸워야 해.
영어야 이거.
음, 어디 갔어? 얘다!
나 지금 없어?
아, 안 돼. 그냥 한 판 더 해.
병어 받으세요.
네, 받았어요.
음.
일단, 오늘은 제, 잠깐 식물들 그거 좀 주고요. 오케이. 왔쥬? 이야.
누나 너 지금 내 얼굴 보이니?
어, 뭐야?
누나 너 지금 내 이름 내 얼굴 보이니?
어. 어, 뭐야?
왜? 아 왜? 왜?
응?
근데 이번 판만 어 이번 판
전장으로.
나 이번 판 하고 해.
오케이.
조금
살아야 해요. 살아야 해요.
내가 진짜 한 마리 산
안 돼. 권총으로 처치당했네. 이걸 어쩌지?
아니?
응.
근데 생각을 해보면
하나, 팔,
우리 어제 진짜 오랜만에 전화한 거 아니야?
일 인 일 통화라면 돼.
응. 팔십팔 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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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누나 화이팅! 남자는 주먹이야, 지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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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진짜 이런 이겨도 되겠지?
야, 괜찮겠지? 어! 다행이다, 이겼다.
오진. 아니, 오지는데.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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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한 마리,
응? 안 돼.
두 마리.
마지막 세 마리.
아, 세 마리 할 수 있었는데. 세 마리, 세 마리. 야, 지훈이 뭐하냐?
한 대도 안 맞고 있어.
너 뭐하냐?
나?
너 말고 지훈.
너 지금 권지훈이랑도 통화 중이야?
아니, 나, 두 마리.
나 언니보다 근데 이 음, 친구야.
두 마리.
근데 내가 그 언니가 나보다 아이, 라이벌 레벨이 적거든? 십 몇인데 내가 그 언니를 못 이겼어. 여기 육십오 레벨만 죽으면 피가 없다.
야, 티백이 난다.
오, 티베깅까지 해.
운동아,
응?
볼게.
불꽃 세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엄마,
유유.
제대로
제대로 해보자.
나, 공부.
네, 영상을 지금 아직까지 키고 있거든? 네.
힐 좀. 어디 가니? 아니, 괜찮아.
너 이제 꺼야 해? 너 이제 꺼야 해? 어, 뭐야? 보담아.
이게
너 이제 꺼야 하니?
No, no, no. 이번 판 끝나고 해.
아, 네.
이번 판 끝나고 좀 이따가. 그때부터. 너희 엄마 언제 올 것 같아?
몰라? 오늘 엄마 좀 늦게 올걸? 그럼 받아봐. 안 돼.
음.
나 이거.
이러면 게임이 꺼져요.
아, 그래요?
됐다. 아니, 이러면 게임이 꺼져요.
네?
안 돼.
마,
응?
게임 꺼.
네? 야, 이거 내가 어떻게 이겨? 칠십이 렙, 칠십이 렙, 구십팔 렙인데 내가 이걸 어떻게 이겨? 음. 영상 멈출까요?
야.